좀 그게 뭐 크게 막 앞서거니 이런 건 없었습니다.
그렇죠.
실점차 벌어지기도 했었는데 OS가 뭐 이런 말 하면 좀 죄송해요. 꾸역꾸역 어떻게 따라가고 있어요 지금.
네, 잘하고 있습니다. OS가 이런 경기를 했으면 절대 베니악스한테 지지 않았을 텐데.
네. 네, 그게 좀 아쉽죠.
네.
그때 좀 해놨으면 마음가짐이 이렇게 좀 편했을 텐데.
그렇죠.
자, 배정환 왠지 바운드 치고 올라갈 것 같은데 나머지 선수들이 좀 너무 아쉬워요, OS가 지금.
김정아. 네.
OS 전장화도 앤트리버드 와주세요.
자, 공격 시간 3초입니다.
네.
지금 심판 선생님은 골 밑에서 불필요한 접촉 먼저 하지 말라라는 거죠.
네.
사실 콜이 들어가고부터 움직이는 겁니다.
그렇죠. 오, 자, 이거를, 아, 잘했는데.
나쁘지 않은데 저 상황에서 할 수 있는 것 중에 제일 낫죠.
네. 아.
Held입니다. 타임은 안 됐습니다.
저거 제 전문이거든요. 제가 진짜 잘하거든요. 공을 잡기 전부터 어깨에 손이 올라가 있어야 돼요.
그게
그럼 공을 잡으면 바로 올라가죠. <laughs> 예, 잡기 전부터 어깨에 손이 올라가 있어야 돼요.
이러면서 그리고 김대영 선수 이제 김대영 해설은 이제 표정으로 <laughs> 얘기를 해주기 때문에 정말 불러줘야 될 것 같은 표정으로 알아요.
<laughs> 네. 예. 그렇죠. 억울한 표정을 많이 네, <laughs> 자.
자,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베니악스 스피드 재밌겠네요, 이따가.
네, 한영수, 야, 어려웠는데. 후급 레이업이죠.
네, 신혜로가 이런 말씀 안 되는데 좋았습니다.
자, 네. 네. 뭐 써도 되죠. 뭐 어떻습니까?
네, 좀 훅슛에 또 기반이 되는 <laughs> 어떤.
<laughs> 네. 자, 권용현 어려운데.
자, 줘야죠.
자, 박두영 무주공산입니다.
덩크하면 가나요?
자, 이런 게 더 어렵더라고요. 자, <laughs> 자, 네.
<laughs> 자, 박도영 시간을 쭉 보내면서 골 밑에서 2점으로 마무리합니다.
네. 야, 스피드는 누구를 MVP 줘야 할지 모르겠네요.
오, 박두영 정도가 되겠네요.
박두영이죠, 그러면? 예. 자, 좋아요, 김정화.
자, 패스 잘 뺐습니다.
네.
김정환이 계속 길을 봐주니까 그나마 지금 계속 뭔가 맞아가고 있네요.
근데 이거 본인이 떠도 됐었어요, 사실. 네.
근데 좀 더 완벽한 거를 박희철을 의식했다기보다는 좀 더 완벽한 기회를 좀 하고 싶었나 봅니다.
네. 그렇죠. 그렇죠. 네.
자, 박희철 공 달라.
김명근 괜찮아요.
아니라. 아,
야, 악마네요. 아이라 클라크. 야, 할 말이 없네요.
이건 뭐 할 말이 없어요. 47인데. 47이란 나이를 두 개로 쪼개도 두 명 선수가 나와요.
네, 야.
경이롭습니다.
일단 동호회에서 청테이프 없이 저 나이에 뛸 수 있다는 게 대단합니다.
왜냐면 몸부딪히는 선수들은 다 20, 30대인데.
40대부도 아니고. 네.
자, 파울하면 안 됩니다.
오, 잘 쐈어요, 그래도. 그 상황에서. 가드 줘야죠. 일단 가드 줘야죠.
야, 아름답네요.
한영수 절대 무리 안 했어요. 원래 어설픈 선수 저기서 으아 하면서 올라가는데 무리하지 않습니다.
네.
자, OS 다시 한번 선수 교체.
자, 변기현 나오고요.
아, 자, 트래블링입니다.
저 부분에 대해서 트래블링을 엄청 돌리더라고요, 심판분께서.
네, 애매할 수 있어요, 선수들은.
아니요. 근데 애매한 게 아니고 트래블링의 정의가 뭐냐면 축발이 떨어지면서 패스나 슛은 트래블링이 아니다라고 책자에 나와 있습니다.
아니, 선수 본인은. 네.
요즘 피바 룰에 의하면 저기서 드리블을 쳐야만 트래블링이거든요. 부평에서는 절대 안 불었어요.
그래서 본인들은 되게 억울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저게 정상, 예, 저게
밖에서는 상관없는데 하는 본인들 이게 뭐냐라고 항의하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보면.
네, 트래블링이 아닙니다, 사실은. 그러니까 그냥 여기에 심판분들 로컬 룰인 거지. 아까도 돌리더라고요.
그러니까 사전적 의미로는 아니다.
네. 아니 그냥 요즘 트렌드 룰로는 절대 불지 않는다가 맞는 것 같아요.
여기 있으니까 눈이 마르네요.
네.
자, OS는 얼마나 더 좁힐 수 있을까?
네. 자, post. 아, 수비 좋아요.
아, 수비 좋습니다. 틈을 안 주는 수비네요.
네.
자, 석점. 자, 납득입니다.
오펜스 파울인가요?
오펜스 파울, 무빙 스크린.
이대로 경기 끝났다고 보는 게 맞겠네요.
네, 뭐 사실 지금 상태에서 뭐 플러스 마이너스 한 2, 3점 나온다고 아니 한 2점 정도 나온다고 봐야 되죠.
그렇죠. 네.
멤버를 또 돌리네요.
네. 슛이 약점인 선수예요, 변기현은.
네, 근데 저렇게까지는
네. 오, 위험했어요.
위험해 보이네요.
네.
자, 교체입니다.
네.
간만에 스피드 경기에서 큰 소리 안 나면서 좀 훈훈하게 끝난 최근 유일한 경기가 아닌가.
네. 그렇죠. 네.
자, 잘 들고
아, 좋아요.
요새는 뭐 다음 이제 뭐 소포모 다시 기간 연장이 됐으니까 다음 대회 때 좀 더 준비 멤버 보강이나 연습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네. 슈터 violation이에요. 네, shooter violation이요.
바로 교체입니다.
이제 주전급들 빼는 거죠. 이제 끝났다라고 보는 거죠.
자, 이대로 여기서 로테이션 돌리면서
네. 야, 조영록 걸렸어요.
바로 비웃네요.
네. 자, nothing이고요.
자, nothing이고요. 아무것도 아닙니다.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요. 제가 봐도.
자, 밖으로 빼줘야죠.
네.
자, 죽었어요. 아니, 화면 안 들었습니다.
이대로 끝날 것 같아요. 시간 다 쓰면서.
이대로 뭐 그냥 무난하게.
네. 네. 아우, 임성국 짧고요.
자, 골밑에서 <laughs> 조영록, 류정환 몸싸움이 되게 치열하게
오우, 위험했어요. 자, 스피드 잘 잡았고요. 잘 줬고요.
잘 줬어요.
병균 이걸 쏘나요?
이거를?
자, 3대1 속공을 3점, 욕심이죠, 저거는.
네, 그것도 그 다음 리바운드 상황도 있고
김정화 슛.
저거 들어갔으면
낮아요. 포물선이 너무 낮아요.
약간 좀 힘이 빠졌다라고도 볼 수 있고 각이 좀 너무 안 나오네요.
네. 야, 스피드를 대단하네. 24점으로 묶었어요. 대단하지 않나요? 야.
수비가 일단 좋습니다.
네.
상대가 넣고 못 넣고를 떠나서 수비가 좋습니다.
아우, 잘 쐈어요.
자, 리바운드 좋았죠?
네.
오!
오, 조영로.
피딩 진짜 좋습니다.
네, PD가 진짜 좋아요.
멋있네요. 컷 들어오는 타이밍도 기가 막히고.
네. 야, 수비 잘했는데. 이대로 끝날 것 같네요.
파울 안 나게 하려고? 예, 뭐 이거 뭐 큰 거 없이 뭐.
네. 그렇죠. 자, 조영록 잘 줬고요.
파울입니다.
이번 경기 땡겨졌네 많이.
네, 여기 타임 거의 없이 막 들어와서
네, 여기 좀 루즈하게 해서.
뭐 드셨습니까?
네. 지금 교체할게요.
자, 타임을 하네요. 자, 1분 나왔습니다.
네.
13점 차 스피드고요. 형님 뭐 드셨어요? 비밀이세요? 아니.